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진티비예요. 제가 단발로 머리를 잘랐는데요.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우리 엄마가 잘라주셨어요. 원래 여기 가슴 밑으로 머리카락이 내려왔었는데요. 사실 처음부터 단발할 생각이 아니었고 엄마가 어, 확 잘라버려가지고 처음에 아 엄마 왜 이만큼 잘랐냐고 했는데 다행히 학교에서 친구들도 이제 단발이 다 어울리다고 칭찬해주고 이러니까 저도 확실히 어, 단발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우선 제가 이번에 가져온 거는 턴업 컬러 트리트먼트 레드예요. 어, 제가 예전부터 빨간색을 어, 하고 싶어 했고 염색을 했었는데 미용실에서 한 달 만에 빠진 거예요. 심지어 구만 원이나 주고. 그래서 이제 이 주밖에 안 가지만은 빨간색으로 염색을 해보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음, 일단은 그 샴푸 후에 약간 젖은 모발로 트리트먼트를 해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에 물을 좀 묻히고 올게요. 네, 머리에 물 조금 묻히고 왔고요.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이거를 장갑을 껴주고요. 엄청 깨끗하게 약간 피똥 같아요, 피똥. 와, 색깔이 진짜 검붉어요. 자, 이제 발라보도록 할게요. 두근두근. 근데 이게 빨개가지고 카메라로 봤을 때 잘 안 보여요. 이게 바르고 있는 건지 안 바르고 있는 건지. 이번에 모발 전체에 다 해보려고 하거든요.
탈색을 하고 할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이제 모발이 이번에는 손상을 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그냥 일반 머리에 염색을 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엄청 검 붉은 거 보이시죠? 선풍기를 틀었더니 이게 자꾸 올라가네요. 이번에는 제 머리에 다 바를 거예요. 야호. 근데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있는 동안에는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 그린블루 트리트먼트 염색을 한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조회수가 천 회를 넘겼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약 일 년이 돼가는데 한 번도 조회수가 천 회를 넘긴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지금 트리트먼트가 유행인 건지 조회수가 늘기도 해가지고 뭐 한편으로 뭐 좋기는 뭐 한 것 같고. 근데 이걸 썸네일로 하면은 그, 그거 같아. 이게 피, 피 같아서. 저 왔어요. 아, 어떠신가요? 일단 빨간색 앞머리가 잘 난 것 같고요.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빨간색들 나름 만족해요. 저는 되게 만족을 하고요. 예전부터 빨간색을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하게 됐네요. 어, 일단 무슨 얘기 해야 되지? 그 전에 찍은 그린블루 영상을 보니까 좋아요가 열한 개고 싫어요가 열 개나 있더라고요. 진짜 이게 제가 찍은 영상이 호불호가 가리나봐요. 이번에는 어떤지 궁금하네요. 뭐 상관없어요. 싫으면 싫어요 누르세요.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싫어요도 눌러주시고요. 안녕!